자, 24년 6월 27일, 오늘이 목요일인가? 아침 5시 정도 됐습니다. 어제 그제 물떼기 했죠? 아니다, 월요일 날이구나. 월요일 날 수로를 터놨고, 요거를 인원은 정확히 말하면은 주말에 뚝이 터졌어요. 비 오는 사이에. 원래는 한 목요일, 오늘쯤 물떼기를 하려고 했는데 지나가시던 동네 형님이 그냥 물 빼라 그래서 그냥 다른 논도 그냥 같이 터버렸어요. 그리고서 그저께 기계 가지고 들어가서 배토기 작업을 했죠. 그랬더니 물 지금 잘 나오죠? 얼추 많이 나와서 이제 졸졸졸졸 나오고 있어요. 보시면 배토기로 이렇게 해서 몇 줄이냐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줄인가? 다섯 줄 한 것 같아요. 잘 나오죠? 지금 물떼기 한 거는 30일? 예, 모내고 30일 요 정도 됐을 때 물떼기를 시작한 거예요. 근데 뭐 물떼기를 한다 그래서 논에 물이 없는 게 아니고 물은 있으니까 말라가면서 물이 빠지겠죠. 조금 제 생각에는 가지가 좀 덜 버른 것 같은 느낌이 있어서 며칠 더 두려고 했는데 형님이 보시더니 그 정도면 됐다고. 그래서 저는 잘 모르니까 그래서 물떼기를 했습니다. 이번 주 토요일부터 다음 주 내내 비 예보가 있더라고요. 그 전에 말려야지, 그렇지 않으면 가을에 배배기 할 때 또 빠져서 고생할 거예요. 지금 끝부분은 이렇게 벌써 갈라지기 시작했고요. 이 배토기는 좀 가지고 다니는 건데, 끌고 다니는 건데, 요즘엔 타고 다니는 게 200만원 넘고 그러는 것 같던데, 이게 있으면 정말 물빠짐이 정말 좋아요. 물빠짐이 굉장히 좋아서 요거는 임대를 해서라도 해놓으면 빠지는 논은 굉장히 좋을 거예요. 근데 제가 임대사업소 알아보니까 뭐 대수가 얼마 안 되니까 저한테는 기회가 오질 않더라고요. 농업 경영체 등록이 돼 있어야 되고, 그런데 뭐 계속 전부 다 예약을 해놔 가지고 제가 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저는 끌고 다니는 걸 중고로 샀는데 그것만 해도 저는 감지덕지 효과를 굉장히 잘 보고 있습니다. 저 뒤에가 트랙터가 빠졌던 데잖아요. 한번 가볼게요. 자, 이쪽이 트랙터가 빠졌던 곳인데 그래서 물떼기를 좀 일찍 한 것도 있어요. 조금 더 있어도 되는데 경험에 비추자면 경험상으로는 중간 물떼기 할 때 바짝 말려 놓으면 가을에도 괜찮아요. 그래서 기계가 들어오는데 문제가 없습니다. 이건 전부 다 삽질해 가지고 작업을 한 건데 가을에 벼 베고 나서 포크레인 불러서 할까 하다가 포크레인 들어올 자리도 마땅한 것 같지 않고 그때 또 안 빠진다는 보장도 없잖아요. 그래서 일단은 삽으로 해서 작업을 해놨어요. 근데 물 빠지면 잘 빠지죠. 물은 저쪽에 좀 있는데 저기는 빠지는 자리는 아니에요. 요만큼이 빠지지. 여기만 잘 말리면 사람이 들어가서도 중간 물떼기 할 때 사람이 들어가서 걸어 다닐 수 있으면 그거는 빠지진 않습니다. 항상 이 고칠거리 놓으신 돈인데 올해는 좀 이렇게 흙을 끌어다가 놨어야 되는데 로타리 작업을 늦게 하는 바람에 그거를 시간이 임박해서 못했어요. 매년 조금씩 끌어오고는 있는데 그래도 많이 높아진 거죠, 여기가. 근데 뭐 어쩔 수 없어요. 여기는 뭐 수로가 있어서 물이 계속 찜어 나오는 곳이라서 항상 지를 수밖에 없죠. 겨울에도 물을 퍼내려고 계획을 하는데 이 호스가 얼으면 안 되겠죠. 그것도 고민이고. 아이 참. 어쨌든 다음 주 비 예보 계속 있으니까요. 논 관리 잘 하시고 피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영상 마치겠습니다.